네, 또 한 주를 힘차게 시작할 월요일이 돌아왔습니다. 이번 한 주도 여러분과 함께 또 다양한 부동산 정보들 나눌 텐데요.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신 전문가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강경훈 도시연구소의 강경훈 소장 나오셨어요. 소장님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강경훈 도시연구소 강경훈 소장입니다. 지난주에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있었는데요. 이제 우리나라는 2개월 안에 또 대선을 치르게 됐습니다. 우리나라를 잘 통합하고 국민들을 화합시킬 수 있는 좋은 지도자가 선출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매주 월요일 나른한 1시를 제가 책임지고 있는데요. 식사하시고 좀 졸리다 싶을 때 이런 돈이 되는 정보, 또 재개발 투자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잠도 많이 깨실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정보를 준비했으니까요. 여러분들 보시다가라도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, 저희 언제나 돈이 되는 정보 그리고 조금 더 부자 될 수 있는 정보 전문가들의 의견으로 함께하고 있으니까요. 또 저희에게 보내주신 문자 고민 사연이 있는 것 같아서 하나 살펴보고 시작해보고자 합니다. 뒷번호 9223번 쓰시는 시청자분 보내주신 사연인데요. 저는 쭉 길동에 전세로 살면서 2013년부터 서울숲 쌍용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걸 매도하고 길동의 삼익파크를 매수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그리고 또 만약에 매도한다면 세금적인 면에서 가지고 있었던 쌍용 아파트 실거주 2년을 채워야 하는지 그 여부도 궁금합니다라는 질문 주셨어요. 어쨌든 내 집 하나를 서울숲 쌍용 아파트에서 길동 삼익파크로 바꾸겠다라는 생각이신 건데 어떻게 보세요, 소장님?
네, 일단 쌍용 아파트는 13년 취득하셨으면요. 결론적으로는 2년 거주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이 16년에 조정지역이 새로 생기면서 그 이후에 그 당시에 취득하셨으면 2년 거주를 채우셔야 되는데, 일단은 13년에 취득하셨다면 요때가 아마 한 5, 6억 정도 됐을 거예요. 5, 6억이고 지금 쌍용 아파트가 한 16억 정도 하기 때문에 한 시세 차익 10억 정도 생겼네요. 요건 비과세로 거주를 안 하셔도 된다는 것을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성수동에서 지금 가장 좋은 이슈가 생겼는데요.
성수동은 과거 준공업지, 여기 공장이 많았었죠. 70년대. 그러나 이제 다 그런 공장들이 다 정리가 되고 이제 주거지역으로 지금 바뀌었는데요. 여기 이 보라색이 준공업지역입니다. 그래서 오피스텔이나 근린 상가를 지을 때는 400%까지 가능하지만 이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는 250%까지밖에 짓지 못합니다. 그래서 쌍용아파트 그리고 롯데, 아이파크, 그리고 또 여기 힐스테이트가 있어요. 요런 아파트들도 다 250%인데요. 이게 상향이 250%까지밖에 짓지 못해서 그렇습니다. 근데 작년 24년 3월에요. 서울시 조례가 다 통과가 되면서 요게 이제 준공업지역이 아파트가 400%로 허용을 됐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비싼, 아까 초반에 나온 뉴스에서도 성동구가 지금 굉장히 비싸다 그러는데 이 비싼 성수동에서 재건축 시 150%를 더 지을 수 있다. 이거 어마어마한 지금 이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매도하는 것에 이것을 좀 놓치셨을 가능성도 있고요. 또 아니면 길동에 지금 거주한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그쪽에 친인척이 있다든지, 그래서 요걸 정리하시면서 또 차익으로 또 어디 돈을 융통하셔야 되는 그런 사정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 그것을 제외한다면 저는 이거는 일단 보유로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얘기 나온 김에 보자면요. 요 서울숲 아파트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고요. 요게 97년도 준공이고요. 여기 세대수가 제가 특이해서 기억이 나는데요. 요게 777입니다. 777세대고, 그리고 주변에 롯데캐슬 아파트 그리고 아이파크 요게 다 02년식입니다. 그리고 또 여기에 힐스테이트가 있는데요. 여기는 현대건설에서 힐스테이트를 런칭을 하면서 1호로 단지 조성을 한 곳이라 굉장히 고급화했고요. 여기가 09년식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50%에서 400%로 앞으로 150%의 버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재건축 시 굉장히 이슈가 굉장히 많죠. 여기 트리마제 있고요. 서울숲 아크로가 있고요. 여기 갤러리아 포레도 있습니다. 여기는 일단 뭐 1.3억 이상은 하죠. 평당.
서울숲이 있고 이 중랑천 공원도 다 있고요. 특히 또 여기가 하이브랜드, 오늘 브랜드에 대한 또 얘기가 있는데요. 여기 각축장이 될 겁니다. 아크로, 뭐 DH, 래미안 등 이런 아파트들이 즐비하게 들어서는 과정에서 150%의 용적률을 더 쓸 수 있다. 굉장히 그걸 한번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그에 반면에 요 삼익파크가 여기 있습니다. 그래서 삼익가든이랑 붙어 있는데요. 여기가 82년 준공이고요. 요게 지금 시세가 한 34평이 한 12억 정도. 그리고 이제 분담금은 한 3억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요게 지금 사업시행인가를 득했기 때문에 시공사도 선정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대우 또 이제 하이엔드 브랜드 서밋이 들어가고요. 그런데 여기서 가격을 비교할 수 있는 딱 대상이 있습니다. 여기 신동아 아파트가 2년 전에 재건축을 했거든요. 그래서 헤리티지 자이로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요게 지금 18억 정도 하기 때문에 요것도 재건축하면 18억 선으로 보면 될 것 같다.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그리고 아까 질문하신 분이 여기 길동에 사신다 그랬는데 이쪽에 어떤 연고가 있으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근데 요거를 재건축으로 본다면 여기 이제 9호선이 이렇게 뚫립니다. 이렇게 뚫리기 때문에 재건축은 여기 4인방이 제일 좋습니다. 요렇게 이쪽으로 요것도 고려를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. 그래서 추가로 한번 또 연락을 주시면, 왜냐하면 요 또 보이지 않는 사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좀 도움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로 좀 마치겠습니다.
네, 우선 이 서울숲 근처에 있는 쌍용 아파트 왜 보유할 만한 가치가 있는 아파트인지 말씀드렸으니까요. 이거 잘 보유 계획 세우시면서 또 만약에 추가로 매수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 길동 보셨던 아파트보다 조금 더 좋은 아파트들이 남아 있으니 다시 한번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